안녕하세요. 저는 40살 여자이고 결혼 생각이 아예 없는 대학병원 내과 의사입니다. 남들은 저만 보면 도대체 왜 결혼을 안 하냐고 좋은 사람 소개시켜준다고 하는데 저는 결혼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부모님 때문인데요. 저희 부모님은 저를 낳고 저를 버리고 하셨던 분이세요. 30년 전쯤 엄마는 저를 버리고 집을 뛰쳐나가셨고 영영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아빠와 친할머니의 손에 키워지다가 아빠의 재혼으로 새어머니와 함께 살았어요. 새어머니는 저희 아빠와 처음 결혼을 한 초혼이었어요. 사실 저희 집안이 아빠도 의사고 친할아버지도 의사고 큰아버지, 큰어머니도 그리고 사촌들까지 의사인 의사 집안이에요. 새어머니가 의사는 아니었지만 부유한 집안의 자제였죠. 새어머니 아버지가 철강업 사업을 하셨는데 돈이 엄청 많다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그런 새어머니가 아무리 저희 집안이 의사 집안이어도 애 딸린 유부남한테 시집을 온다는 거 자체가 이해는 되지 않았죠. 그때는 제가 어린 나이였기에 어른들의 세계를 잘 알지 못했고 알더라도 그 내막을 속깊이 알진 못했어요. 하지만 40살이 된 지금 그때를 다시 생각해보면 그냥 집안끼리의 결혼이었던 것 같아요. 아빠의 직업과 저희 집안의 명목을 보고 한 결혼이었죠. 제 나이 13살, 14살 그쯤에 새어머니가 아빠랑 결혼을 하셨는데 그 결혼식에 저도 참석을 했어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도 저는 그냥 투명인간이었습니다. 하긴 어딜 가나 그랬어요. 저는 이 집에서 항상 근본 없는 제 친엄마의 딸로 불려졌으니까요. 어린애를 두고 도망간 파렴치한 여자, 애당초 글러먹은 여자 그리고 그런 여자의 딸. 이런 수식어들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녔고 이런 꼬리표가 점점 쌓이다 보니 저도 자연스레 제 친엄마를 증오하고 미워하게 됐어요. 사실 엄마에 대한 기억은 많이 나지는 않지만 나쁜 기억보단 좋은 기억이 더 많았어요. 어린 나이였지만 절 보듯 엄마의 손짓, 엄마의 품이 어렴풋이 기억이 나긴 했거든요. 근데 어린 나이에 하도 저런 어른들의 소리를 많이 듣다 보니 친엄마에 대한 화가 더 쌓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까지 엄마에 대한 증오가 더 커진 이유가 도망치듯 절 버리고 가선 단 한 번도 절 찾아오지 않았거든요. 한창 엄마의 손이 많이 갈 나이 10살에 한 번은 아빠한테 엄마가 보고 싶다고 했어요. 엄마를 만나고 싶다고 했죠. 그러니 아빠가 엄마한테 연락을 해서 물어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날 아빠한테 들려온 대답은 아빠 엄마한테 연락을 받았는데 엄마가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래. 우리 집도 나도 너도 다 지겹대. 꼴도 보기 싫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은혜, 가명, 야 그만 엄마 잊어. 라고 하는데 그 나이에 버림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무거웠는지. 아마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모를 거예요. 그래도 저는 제 엄마인지라 가끔 너무 보고 싶고 너무 생각이 나 그럴 때마다 엄마를 찾았어요. 아빠한테 이런 부탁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니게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거든요. 근데 매번 돌아오는 말은 같은 말이었어요. 날 찾아오지도 말고 날 만나려고도 하지 말라는 엄마의 말에 진짜 엄마가 날 버렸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죠. 그렇게 몇 년 뒤 아빠는 새어머니와 재혼을 하게 되었고, 새어머니는 저한테 아주 잘하지도 그렇다고 아주 못하지도 않는 분이셨어요. 제 기억 속 새어머니는 그냥 예쁜 꽃 같았어요. 아빠라는 햇빛으로 광합성을 하고 아빠라는 물로 사랑을 채우는 그런 꽃 같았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도 아빠가 집에 들어오는 소리만 들리면 벌떡 일어나 아빠에게 달려갔으니까요. 새어머니는 어떻게 하면 아빠한테 잘 보일까? 어떻게 하면 아빠의 기분을 더 좋게 할까? 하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아니, 그런 사람이었죠. 집에서도 항상 화장을 하고 계셔드니까요. 그러니 당연히 저한테는 별로 관심도 없었어요. 항상 전 집에서 투명인간 같은 존재였어요. 차라리 잘못하고 실수하면 혼내기라도 하지. 그런 말조차 안 했던 새어머니니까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초, 중, 고를 다닐 동안 단 한 번도 학교에 오신 적이 없어요. 정말 누가 봐도 부모가 없는 아이 같았죠. 남들은 그냥 절 재수 없는 의사딸이라고만 생각하지. 제 깊은 상처를 봐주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새어머니랑 아빠 사이에 아이가 한 명 태어났어요. 제 남동생이었죠. 저희 친할머니는 대놓고 저랑 남동생이랑 비교를 하며 할머니 애는 혈통부터가 너랑 다르다. 네 몸속에 흐르는 피에는 네 엄마 피도 흐를 거 아니야. 네 엄마가 어떤 집안의 애였는지 아니? 술주정뱅이 세탁소집 딸이었어. 그런 집안의 딸이니까 당연히 널 버리고 가는 것도 쉬웠지. 쯔쯔 너도 네 엄마 닮았다는 그런 소리 듣기 싫으면 제대로 해. 너 하나로 집안에 먹칠하는 일 없도록 하라고. 그리고 행여나니 남동생이 질투가 난다고 해코지 할 생각은 하지도 말아라. 애는 장차 우리 집안의 대를 이을 애니까 잘못되는 일 없게 커야 된다고 알겠니? 라고 하셨어요. 거기에 새어머니까지 가세를 해 제가 남동생 근처만 가도 소스라치게 놀라며 싫어하셨죠. 저도 동생은 처음인지라 만지고도 싶고 안아주고도 싶었는데 새어머니가 극도로 싫어하셨죠. 이쪽으로 아예 오지도 말라면서요.
가족들의 모든 관심과 이목이 제 남동생한테만 쏠리니 저는 어떻게든 이 집안에서 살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고 의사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저한테는 선택권이 아예 없었죠. 의사가 되어야지만 그나마 저라는 존재를 알아주니까요. 그렇게 전 엄청난 노력 끝에 지방에 있는 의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의대에 들어가긴 했지만 저희 아빠는 지방에 있는 의대라며 탐탁치 않게 생각을 하셨고 새어머니 또한 제 친엄마 얘기를 하시며 그 사람 머리에서 네가 의대 간 것도 대단하다 하며 칭찬보다는 비꼼이 먼저였으니까요. 그렇게 전 지방에 원룸을 얻어 나와 살았고 실질적으로는 아예 떨어져 나간 식구가 되었죠. 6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방학 때도 집에 잘 안 갔으니까요. 그렇게 전 의사가 되었어요. 제가 의사가 돼서 정말 의사 되길 잘했다 라는 순간들이 많았는데 환자분들과 환자 보호자분들에게 받은 사랑이었어요. 가족한테는 받지 못했던 사랑을 느끼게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출근을 하는 날이 항상 행복했죠. 어느 날 어느 환자분을 보게 되었는데 저희 병원 구내식당에서 일을 하시고 있는 아주머니셨죠. 오며 가며 식당에서 몇 번 마주친 적이 있어서 환하게 인사를 하며 안녕하세요. 어디 편찮으셔서 오셨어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했어요. 그러니 그분은 쭈뼛쭈뼛해하는 몸집으로 들어오셨고 이상하게 제가 물어보는 질문에도 제 눈을 똑바로 보지 않으시고 고개만 푹 숙이고 계셨어요. 어디가 편찮으시냐고 해도 그냥 배가 아파서 왔다고 하시는데 저는 손으로 할 수 있는 간단한 검사를 하기 위해 베드에 누워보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세한 검사를 위해 피검사를 진행해 보자고 했죠. 그리고 알겠다고 하시며 나가셨는데 간호사 선생님이 베드 위에 핸드폰이 하나 떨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방금 진료 보신 환자분 것 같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오시면 드려야겠다고 저한테 달라고 하는 순간 간호사 선생님을 통해 핸드폰을 받았는데 핸드폰 화면이 눌러지면서 바탕화면이 켜졌고 저는 그 바탕화면을 보고 정말 까무러치게 놀라 손까지 벌벌 떨렸어요. 그 바탕화면이 있던 사진은 제 어릴 적 저의 사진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자마자 가슴이 쿵쾅거리며 머릿속이 하얘져더요. 필름 카메라로 인화한 사진을 핸드폰 사진으로 찍은 거였죠. 그보다 아니 왜 저분이 내 어릴 적 사진을 가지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부터 도대체 누구지? 라는 생각까지, 그리고 설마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일단 그분이 검사를 받고 오실 때까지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 궁금함은 언제든지 물어볼 기회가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분이 오시고 얼굴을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제가 그분 얼굴을 쳐다볼 때마다 그분은 제 눈을 피했고 그렇게 며칠 뒤 검사 결과를 들으러 오시라는 말과 함께 놓고 가신 핸드폰을 쥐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손과 제 손이 맞닿았는데 그 따뜻한 온기가 엄마였습니다. 30년 전에 느꼈었던 엄마의 손길, 엄마의 온기, 그 모든 게 한순간에 느껴졌어요. 저는 그렇게 그분을 보고 난 뒤 그 다음날 식당으로 그분을 찾으러 갔어요. 저녁 식사가 끝난 8시 정도였는데 그분이 퇴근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랑 눈이 마주치는 순간 그분도 뭔가를 느꼈다는 듯한 눈빛이었어요. 저는 그분한테 잠깐 얘기 좀 하자고 했고 그분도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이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병원 뒤 인적이 없는 벤치로 가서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분은 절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시며 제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은혜야 라고 하는 그 떨리는 목소리 엄마가 맞았습니다. 저는 엄마를 평생 증오하고 미워했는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엄마를 보자마자 30년 전 제 나이 10살 때 그때로 돌아간 듯이 어린아이처럼 엉엉거리며 울었습니다. 나 어떻게 나를 버리고 단 한 번도 찾아오지 않다가 이제 와서 나랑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는 거야? 엄마, 왜 나를 버리고 갔어? 버리고 가서? 왜 이렇게 나타난 거야? 내가 의사가 되니까 나타난 거야. 하니 엄마는 그런 제 앞에 무릎을 꿇으시며 제 두 다리를 잡으시며 절대 그런 게 아니라고 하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30년 동안, 아니 제가 태어가기 전 40년 동안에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시기 시작하는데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엄마 은혜야, 엄마는 널 항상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 했어. 엄마가 30년 전에 도망치듯이 널 두고 나온 것도 널 버린 게 아니야. 버린 게 아니라 엄마가 그 집에서 쫓겨난 거야. 너도 알다시피 엄마는 가진 거 없는 집안의 딸이었는데 결혼도 하지 않고 너를 갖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네 아빠랑 결혼을 하게 된 거였어. 네 할머니는 임신을 빌미로 네 아빠랑 결혼을 한 거라며 나를 사람 취급도 많했지. 그리고 그냥 애만 낳으면 떠나야 되는 사람이라고 하셨지. 하지만 나는 그 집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너를 지키려고 했었는데 네 할머니가 나한테 그러시더라. 은혜 너만 두고 이 집을 떠나면 너를 끝까지 책임지고 키우겠다고. 근데 내가 그 집에서 나가지 않으면 평생 거지보다도 못하게 우리 두 모녀를 살게 할 거라고. 그때 가서 험한 꼴 당하기 전에 지금 조용히 떠나면 애는 바르게 키울 거라고 하시더라. 애미인 내가 그 말을 듣는데, 힘없는 내가 그 말을 듣는데 내 딸을 지키려면 내가 나가는 방법밖엔 없더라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아니 1년에 한 번이라도 네 얼굴을 보게만 해달라고 했는데 그 약속은 단 한 번도 지켜주질 않더라고 하시는데 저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아빠 입으로 듣게 된 말이랑은 너무 달랐으니까요. 저는 엄마한테도 그 말을 했죠. 아빠는 엄마가 나를 보기 싫어한다고 했다고, 그래서 날 만나주지도 않는 거라고 했다고 하니 엄마는 제가 어느 초, 중, 고를 다녔는지, 대학은 어딜 갔는지, 인턴, 레지던트는 어디서 했는지 전부 다 속속들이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순간을 다 함께 하셨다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고 했어요. 그러니 엄마가 네 곁에 없었지만 항상 너와 같은 공간에서 너와 같은 시간을 보냈었어. 어떻게든 네가 속해 있는 곳에 취직을 해서 멀리서라도 너를 보고 싶었단다. 네가 혼자서 밥을 먹고 있으면 저 멀리서 네가 밥을 다 먹을 때 같이 있었고, 네가 늦게까지 혼자 학교 도서관에서 남아 공부를 하면 학교 밖 벤치에서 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그렇게 엄마는 멀리서 은혜 너랑 함께 같은 시간을 보내고 같은 아픔을 느끼고 있었어. 내가 은혜 너한테 증명할 수 있는 건 그 시간 네가 겪었던 그 사건들이 전부 다 증거야. 하며 제가 다리 깁스를 했었던 것까지 전부 다 알더라고요. 엄마는 제가 지방으로 대학에 갔었을 때도 지방으로 따라와 저희 학교 구내식당이고 청소고 계속 일자리를 구하면서 저를 멀리서 보고 계셨고, 제가 지금 근무하는 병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일을 구하셨다고 했대요. 근데 이렇게 절 멀리서만 보다가 이번에 저를 찾게 된 이유가 엄마가 많이 편찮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내 딸 얼굴을 지금이라도 가까이, 좀 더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서 이렇게 용기를 냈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아픈 걸 넘어서 그냥 부서졌습니다. 이런 엄마의 말에 저는 나 그렇게 날 그리워하고 멀리서 봐왔으면 한 번이라도, 늦기 전에 한 번이라도 날 찾지 그랬어. 이렇게 아프고 나서 날 찾아오면 어떡해? 그럼 내가 엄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하니 엄마는 저한테 미안하다는 말, 엄마 이런 엄마가 이렇게 부족한 엄마가 무슨 나들로 널 찾아와. 이미 난 30년 전에 널 매몰차게 버리고 간 나쁜 엄마인데 내 자식 내 딸을 책임도 못 지고 눈물로 널 두고 나왔는데 엄마가 어떻게 너를 찾겠어. 그러니 보고 싶어도 항상 멀리서 볼 수밖에 없었고 숨어서 볼 수밖에 없었어. 너를 부서질 듯이 안아보고 싶어도 차마 그럴 수가 없었던 걸 하시는데 그런 말을 하는 엄마를 바닥에서 일으켜 정말 부서져라 안아드렸습니다. 그날 엄마와 함께 30년 동안 묵은 가슴의 응어리를 전부 풀었어요.
제가 혼자 사는 집에 엄마를 모시고 가서 다음날 해가 뜰 때까지 이야기하고 밤을 지새웠죠. 엄마는 신장에 문제가 생겨 제 기능을 못해 이제는 투석을 해야 된다고 했대요. 투석을 하게 되면 직장 생활도 제 얼굴도 제대로 볼 수가 없으니 제 손길을 한 번이라도 느껴보고 싶어 절 찾아오신 거였죠. 근데 하늘의 뜻처럼 제가 엄마를 알게 되었고 이렇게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딸로서 의사로서 엄마를 책임지고 저희 병원 순환기 내과를 찾아갔어요. 정말 다행히 엄마는 신장이식을 받을 정도는 아니고 투석으로 신장의 기능을 할 수 있게 도움을 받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는 진료를 보는 내내, 검사를 받으러 가는 내내 제 손을 놓지 않으셨어요. 이제 두 번 다시 내 옆에 온 순간 너를 놓지 않을 거라면서요. 그리고 엄마는 제게 보험증서와 통장을 하나 주시며 너한테 손 벌릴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나 혼자서 그동안 먹고 살고 돈 모을 거 다 모아놨다며 그러려고 널 찾아온 건 아니라고 절대 오해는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엄마를 조용히 꼭 껴안아 줬습니다. 그리곤 엄마, 말 안 해도 엄마 마음 다 알아. 엄마 그동안 날 지켜줘서 고마워. 그것만으로도 엄마는 나한테 엄마 역할 다 해준 거야 하면서요. 저는 40평생 제 인생이 혼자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가족, 사랑, 연인, 이런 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엄마라는 사람을 만나고 그 모든 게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제는 엄마와 함께 그동안 서로가 받은 아픔, 상처를 잘 치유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려고 합니다. 제 길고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시고 낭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소중함을 잊지 마시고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정말 가슴 아린 아픈 사연입니다. 저 또한 울컥해졌는데요. 사례자분도 대단하시지만 사례자분 어머니께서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멀리서 밖에 볼 수 없었던 어머니의 심정과 사례자님의 용서가 아름답기만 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행복한 추억 많이 쌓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